네, 안녕하세요. 크레이지 몬스터의 박성호입니다. 오늘은 정말 날씨가 좋아요. 캠핑의 계절, 또 차박의 계절이 온 것 같습니다. 야, 이런 날씨에 진짜 차박하고 캠핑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싼타페랑 팰리세이드 두 대를 지금 다 운행을 하고 있거든요. 차박에 관련돼서 사이즈에 관련돼 가지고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싼타페하고 팰리세이드 공간적인 비교 함께 보시죠. 같이 나란히 있으니까 진짜 형동생 같기도 하고, 정말 두 차 모두 차박 그리고 뭔가 캠핑에 최적화돼 있다라는 느낌을 물씬 받는 그런 차량들이에요. 근데 약간의 디테일들의 차이 저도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싼타페가 뒤에가 굉장히 많이 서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팰리세이드는 이 공간이 많이 죽어 있고, 싼타페는 확실히 저 부분을 살려놨습니다. 싼타페가 디자인적으로 많은 비난을 받았지만 어찌됐건 차박에 있어서는 유리한 부분을 <laughs> 가지고 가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싼타페도 한번 열어볼게요. 폴딩을 한번 한번 해볼게요. 싼타페도 삼 열만 수동이지 이 열은 전동입니다. 저렇게 일 열 조절해주면서 폴딩이 되고 있습니다. 아, 저기 지금 일 열 운전석에 걸려가지고 안 내려갔어요. 조수석 같은 경우는 이 열을 접을 때 간섭이 생긴다 그러면은 일 열을 당겨가지고 간섭을 없애준 다음에 접힙니다. 근데 운전석은 간섭이 생겨도 조절을 안 해줘요. 제 내피셜은 운전자는 <laughs> 건드리면 안 된다, 위험할 수 있다. 아무튼 운전자는 안 됩니다. 팰리세이드도 마찬가지예요. 다시 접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접었습니다. 팰리세이드도 접어볼게요. 팰리세이드는 이 열, 삼 열 다 전동입니다. 요거를 눌러서 이 열에 불이 들어오면 여기에 있는 네 개의 버튼이 이 열 작동 버튼이 됩니다. 삼 열에 불이 들어오면 삼 열 작동 버튼이 되는 거예요. 이 열로 해서 폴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열 간섭이 없겠죠? 굉장히 겸손하게 인사하는 모습처럼 보이네요. 굉장히 광활한데 사이즈를 제가 한번 재볼게요. 아, 그 전에 제가 차이점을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렇게 눕히면은 방석이 점점 내려갑니다. 꽤 많이 내려가요. 굉장히 많이 내려가죠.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 한번 볼게요. 팰리세이드는 방석의 변화가 없습니다. 방석은 고정이에요. 어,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가 좋냐면 시트를 접고 나서 이 위에 공간이 조금 더 생긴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차크닉을 하거나 차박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작은 차이, 사실 한 요 정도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한 차이로 나타납니다. 제가 일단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일단 그냥 접은 상태입니다. 접은 상태에서 여기에서 요렇게 재볼게요. 여기까지 재면은 백팔십사가 나옵니다. 웬만한 성인 남자분들 다 누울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나오죠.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걸어서 재면은 백칠십칠 정도 나옵니다. 칠 센티미터 정도. 팰리세이드가 조금 더 길다고 볼 수 있겠죠. 팰리세이드랑 싼타페랑 사이즈 얘기할 때 다른 데보다도 지금 요 부분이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보시면 여기 사이즈 재봐 드릴게요. 조금 더 잡아서 삼십팔 나옵니다. 팰리세이드는 사십팔이 나옵니다. 그럼 여기에서 벌써 십 센티미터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지금 전체 길이에서 칠 센티미터가 컸는데 여기가 크다라는 거는 저 앞에 시트의 공간들에 있어서는 싼타페랑 팰리세이드랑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죠. 폭 한번 재겠습니다. 폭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전자 미터기라고 하나요? 요거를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쪽에다가 한번 클릭. 일 점 삼이구가 나왔습니다. 일 점 삼육공 거의 비슷하네요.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거죠. 자, 휀다 쪽 한번 재볼게요. 휀다 쪽 일 점 공구, 어, 휀다에서 휀다까지 일 점 공구 나왔습니다. 팰리세이드는 잠깐만요. 일 점 일오, 팰리세이드가 더 크네요. 천장 높이 여기에서 끝에까지 하면은 영 점 칠구 미터, 여기서는 끝에다가 했을 때 영 점 팔일, 어, 싼타페가 더 크네요. 이 센티미터가 더 크네요. 중요한 거는 사실 여러분들 여기 저도 이렇게 앉으면은 머리가 닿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이렇게 파인 부분이 있어요. 차박에서 앉을 수 있는 포인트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 삼 열 파인 부분하고 여기 썬루프 들어간 부분에 앉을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팰리세이드도 삼 열이 이렇게 홈이 꽤 많이 파여 있습니다. 대신에 팰리세이드는 여기 단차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갑니다. 단차가 한 번. 공간이 죽는 부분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이 열에서도 단차가 한 번 더 생깁니다. 삼 열에서 단차 한 번, 이 열에서 단차 한 번이 생겨요. 그래서 아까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 열이 방석이 내려가면서 단차를 맞춰주는 거예요. 여기 공간 한번 재보겠습니다. 닿는 부분 영 점 팔삼칠, 아까 영 점 칠구였는데 여기 뒤에가 여긴 조금 더 커졌네요. 싼타페 같은 경우는 보세요. 여기 단차가 없어요. 여기가 수평이 맞고 여기도 방석이 들어가면서 수평이 맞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마 더 나올 거예요. 여기 들어간 부분 재보면 영 점 팔팔오, 훨씬 크죠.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센티미터면은 차박에서 차이가 굉장히 클 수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재볼 거는 이제 또 차박에서 뭐가 중요하냐면 이제 저희가 여기 평탄화 매트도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여기 평탄화 매트를 하고 이제 누우면 여기 팔걸이라고 하나요? 팔걸이에서부터 팔걸이까지의 거리가 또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렇게 누웠을 때 여기 이제 닿기 때문에 그 거리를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저기 팔걸이까지 일 점 삼칠삼 나왔습니다. 팰리세이드 한번 여기를 한번 재볼게요. 튀어나온데 딱 재보면 일 점 사일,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여기 폭은 더 크다. 팰리세이드 앉아보면은 제가 한 백칠십육 정도 돼요. 앉은 키는 잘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평균이고요. 여기 지금 제일 삼 열 파져 있는 부분에 앉았을 때 머리가 좀 닿습니다. 머리카락만 닿는 게 아니고 머리가 좀 닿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숙이고 앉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또 앉을 부분이 여기 썬루프 있는데 앉을 수가 있는데 끝으로 가면 또 여기가 이렇게 많이 닿습니다. 그래서 이 지점이 가장 낮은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앉게 되면은 머리카락만 살짝 달랑말랑한 정도예요. 그래서 저한테는 제가 앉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앉아 있으면 그나마 제일 편해요. 제가 좀 허리도 좀 펴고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나오고요. 이 끝으로 가면은 당연히 여기 부분이 없으니까 가장 편한 자리가 나옵니다. 근데 여기 삼 열에는 앉기가 조금 불편하다, 좀 힘들다. 보통 차박하시는 분들 보면은 여기에서 뭔가 이렇게 요리도 하고 하는데 그러기에는 뭔가 조금 불편하다. 그게 여기 턱에서 오는 것 같아요. 아까 싼타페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턱이 맞춰져 있고 이 열 같은 경우도 시트가 내려가면서 높이를 많이 조절을 해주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오 센티미터, 뭐 육 센티미터, 일, 이 센티미터가 굉장히 편안함을 좌우를 하거든요. 그래서 싼타페가 확실히 차박에 최적화되어 있다. 제 기준에서는 여긴 좀 불편하고 팰리세이드는 여기는 딱 좋습니다. 이것도 이제 썬루프를 하셨을 경우에, 그래서 차박을 하시는 분들은 썬루프를 하시라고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썬루프가 없으면 굉장히 불편할 것 같습니다. 썬루프를 열어주면은 또한 요 정도 공간이 더 생깁니다. 어, 그러면은 썬루프를 열면은 이제 머리도 안 닿고 굉장히 편합니다. 딱 요 포인트 <laughs> 여기에서만 해야 돼요. <laughs> 돌아다니지 못합니다. 누워 있거나 그렇습니다. 여기 최적의 포인트 여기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영 점 팔육 정도 나오네요. 영 점 팔육. 네, 싼타페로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싼타페 삼 열에 한번 앉아볼게요. 어, 여기는 안 닿습니다. 굉장히 편해요. 제가 여기서 뭔가 활동을 하는데 지장이 없다. 그런 면에서 보면 아까 팰리세이드는 여기가 없잖아요, 위에가. 그래서 여기서 활동하기는 팰리세이드가 더 좋다. 싼타페는 이 공간이 없어요, 사실. 이렇게 머리를 뺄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대신에 싼타페는 이 안쪽에서 편하게 앉아 있을 수가 있다. 여기서 뭔가를 하거나 작업을 하는데 지장이 없다. 또 최적의 장소는 여기죠? 어, 여기는 뭐. 근데 이렇게 앉았을 때 팰리세이드랑 좀 비슷한데요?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팰리세이드가 팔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왔거든요. 어, 팔십팔 나오네요. 그러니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니까 제가 크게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싼타페는 여기에도 앉을만 하다. 팰리세이드는 이렇게 앉기는 좀 불편합니다. 뭐 단차도 확실히 적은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좋은 점이, 싼타페는 여기 보시면은 물론 시동을 켰을 때 작동을 하지만 이백이십 콘센트가 여기에 있어요. 팰리세이드는 가솔린에는 캘리그래피 사양을 했더라도 옵션을 추가해야지만 저기 중앙 콘솔에 들어갑니다. 근데 저는 추가를 안 해서 없어요. 근데 싼타페는 기본적으로 캘리 사양하면 여기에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평탄화가 잘 되는 점.
또 하나 차이점 말씀드릴 게, 자, 이 열 시트를 예를 들어서 바로 접지 않고 이제 보통 차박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이제 당겨 가지고 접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 방식이 달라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는 싼타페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앞뒤로 움직일 수가 없고요. 의자를 세운 다음에 움직여 주셔야 돼요. 이거를 앞으로 이렇게 당긴 다음에 차가 걸릴 때까지, 자, 이렇게 여기 가장 많이 당긴 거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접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접히게 되고요. 아까보다는 이렇게 이동된 상태에서 공간이 조금 더 나오게 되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평탄화 보드 같은 거 장착을 하셔가지고 이제 차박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저도 차크닉을 하지만 저는 그냥 이 상태로 하고 있어요. 왜냐면 <laughs> 가져온 짐들을 여기 밑에다가 많이 두고 활용을 하는 편이라서 이걸 당기면 여기 사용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헤드레스트를 빼도 공간이 얼마 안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자, 팰리세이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팰리세이드는 자, 이렇게 전동으로 앞뒤로 움직이거든요. 요거를 앞으로 한 다음에 접게 되면 다시 뒤로 갑니다. 자, 접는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자동으로 뒤로 간 다음에 접혀요. 좀 반대죠. 싼타페랑은 조금 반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렇게 접히고 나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싼타페 같은 경우는 이 간격을 조절하기가 쉽지 않은데 팰리세이드는 그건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만큼 조절해서 쓸 수가 있어요. 눕힌 다음에, 물론 싼타페도 조절한 다음에 눕히면 됩니다. 조금 더 편리하다는 거죠, 팰리세이드가. 그런 면에서는 이게 다예요. 아, 이 정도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싼타페랑 뭐 공간적인 차이는 크게 없어요. 근데 접히는 방식이 이렇게 다르다. 이렇게 세울 때도 제가 세우는 버튼을 누른 거거든요. 그러면은 뒤로 가서 세워집니다. 음. 음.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자, 그리고 차박을 하시게 되거나 차크닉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공간들이 굉장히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이것도 다 수납 공간이 되거든요. 근데 어, 싼타페 같은 경우는 여기가 굉장히 평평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뭔가를 올려놓기가 좀 편하게 돼 있고, 팰리세이드는 그런 부분은 없는데 좋은 점은 뭐냐면 삼 열 창문이 굉장히 커요. 싼타페보다도 훨씬 넓어요. 네, 그리고 여기서는 뭐 큰 차이점은 없는데 이렇게 팰리세이드는 가운데 이렇게 조금 우뚝 솟아오른 부분이 있고요. 싼타페는 여기가 일자로 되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이 다릅니다. 그리고 싼타페 같은 경우는 여기가 반듯해 가지고 조명을 하나 올려놓더라도 올려놓기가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다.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해서 만든 것 같아요. 팰리세이드는 이렇게 가면서 공간을 또 잡아먹는 부분이 있는데 싼타페가 확실히 그렇습니다. 여기도 창문 공간도 충분히 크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윈도우에다가 정리함을 저희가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싼타페 같은 경우에. 그래서 팰리세이드도 요거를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창문도 보시면은 여기 턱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 턱이 있고 없고가 이렇게 앉았을 때 시야적인 면에서는 또 차이가 있습니다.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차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내피셜로는 앞뒤로 열리는 이 개방형 문도 차박을 하면서 이 안에 수납 공간을 좀 쓸 수 있게 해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공간을 잘 활용하면 물병도 들어가고 굉장히 많이 들어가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신경을 많이 썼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싼타페하고 팰리세이드 공간적인 비교, 그 다음에 뭐 차박에 관련된 몇 가지 사항들을 살펴봤는데요. 확실히 싼타페는 차박에 좀 특화돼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이 열 시트가 접히면서 내려가는 거라든지 뭐 그걸로 인해서 이제 앉았을 때 공간들, 그리고 디자인을 포기했다라고 말하기에는 그런데 그 디자인의 손실을 좀 보면서까지 뒤로 빼가지고 그 트렁크 공간을 좀 확보한 것들, 차박을 위해서 참 많이 신경을 썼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팰리세이드도 물론 싼타페만큼 막 차박 차박 하지는 않지만 뭐 캠핑이나 뭐 차크닉 하는데 차박을 하시는데 크게 뭐 지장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충분히 좋은 차량인 것 같고요. 저희가 사이즈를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으니까 본인의 어떤 뭐 체형이라든지 차박 스타일에 따라서 차량을 구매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크레이지 몬스터 박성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영상 찍고 나서 출발하려고 <laughs> 봤는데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벌써 이렇게 한강 주변에는 벌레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차박하실 때 필수품이 사실은 모기장이에요. 저희가 지금 싼타페 모기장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팰리세이드도 곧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차박을 하거나 뭐 차크닉을 하실 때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세요. 근데 한 번만 나갔다 오시면 모기장을 <laughs> 필요로 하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맞춤으로 잘 만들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세요.